마시는 거 다 집어넣는 거야, 나쁜 균들을. 그걸 가글해서 뱉으란 말이야, 보살님. 또 뱉고 몇 번 뱉어. 그래서 항상 물컵에다가 보리차 물이라든지 놓고, 그 다음에 보살님 보드카라든지 아니면 빼가리라든지 이 독한 술로 보살 소주 좀 약해. 그런 거로 보면서 입을 가글을 한번 해봐. 그렇게 해서 버려, 보살님. 술을 마시지 말고 보드카 같은 거 먹고 취할 일 있어? 그러고 나면 살균이 된 다음에 입을 갖다 보살님 맑은 냉수 같은 거 물로 헹굴 것 같으면 입안이 시원해지면서 보살 이가 충치가 안 생겨. 입안이 보살님 목으로도 코로 다 들어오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자다가 깼을 때 항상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라도 해봐. 보살님 절대로 물을 마시지 말고 가짜 목마름이야. 입안만 축이고 뱉어내려가야. 뱉으면 거품이 얼마나 나오는가. 그 거품이 약 먹는 사람들은 특히 자꾸 내뿜어야 돼, 보살님. 약 먹어봐, 보살님. 그게 얼마나 거품이 나오는데. 이 좋은 거 가르쳐 주는 거야, 보살님. 구사론 하기 때 현담스님만 얘기해 주는 거야. 절대로 뭐 딴 사람이 이런 얘기 안 해. 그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보살님 생활에 써먹어보라니까요. 그러면 보살님 이 에너지들은 그러니까 다시 또 이 생인이란 건 뭐냐면 에너지들은 뭉치는 성질이 있어. 뭉치는 성질. 흙은 흙기운끼리, 물은 물끼리, 불은 불끼리, 바람은 바람끼리. 그래서 바람이 작은 바람이 또 작은 바람이 작은 바람이 합쳐지고 합쳐지면 그 태풍이 되는 거야. 태풍이. 회오리 바람이 되는 거고, 그게 무슨 토너이트가 되는 거고, 바람은 바람끼리 뭉쳐지는 성질이 있어. 불은 불끼리 뭉쳐지는 성질이 있고, 물은 물끼리 뭉쳐지는 성질이 있고. 이 보살이 구사론이라는 게 어려운 거거든. 이게 불교 물리학이야. 근데 이렇게 보살 쉽게 설명하는 건 나밖에 없어. 나는 엄청난 거야, 보살. 그거 보면은. 유식은 마음의 종자, 아리아시. 8식, 7식, 6식, 5식, 4식, 3식, 2식, 1식. 그래서 초능변, 이능변, 삼능변 세 가지 능변으로 만들어진다. 근데 몸은 구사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물질은 구사론이야. 여러분 지수화풍 사들은 뭉쳐졌잖아. 이 몸은. 그러니까 구사론을 알아야 되는 거야. 구사론은 여러분들이 병을 고쳐. 병이 나서 고치는 게 낫겠어요? 안 나게 하는 게 낫겠어요? 어떻게 나요? 안 나게 하려면 자기를 돌이켜보는 시간이 많아야 될 거 아니야. 자기 실험을 많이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보살님. 자기 몸을, 실험을. 당장 보살 내가 자다가 깰 때 물 마시라 그랬어요. 목말라 들어 마시 말고 가글하라 그랬어요. 해보니까 얼마 받아봐. 양치질 한 다음에 받아봐. 그렇게 하는 사람 손 들어봐. 한 번이라는 사람.
그렇지. 이게 이제 점점 보살님이 이제 달라지는 거야. 생활 속에서 이익을 주는 거니까. 두 번째로는 보살님 봐봐. 아주 이게 중요한 얘기야, 보살님. 그래서 합쳐지는 걸 생인이라고 해요. 따라하세요. 오인이 있어, 물질에. 다섯 가지의 원인이 있다. 따라하세요. 물질에는 다섯 가지의 원인이 있다. 오인. 첫 번째, 생인. 끼리끼리 만난다. 만나서 만들어낸다. 창조한다. 진흙을 갖고 보살님 만들면 주물럭주물럭해서 뭘 만들면 진흙이 조금 시간이 지나면 굳잖아. 그 만들어진 성질을 만드는 게 생인이라는 거야. 두 번째로는 의인이란 건 물질은 서로가 의지해. 서로가 의지한다고. 조금 더 힘이 있으면 의지한다고. 보살님, 물질들끼리 의지라는 힘이 있어. 지네끼리 서로가 넘어지지 않으려고 보살님. 수수대 같은 거 이렇게 시골에서 수수대 같은 거 놓고 볏짚 담가 놓고 그러면 볏짚이 볏짚끼리 세워놓으면 의지된 것처럼 물질은 서로가 의지하는 힘이 있어. 그걸 의인이라 그래요. 의인. 따라서 의인. 서로가 의지하는 거예요, 보살님. 그 밥솥에 있는 밥이 솥에 의지하는 거예요, 보살님. 밥 알이 지네들이 솥에 의지해갖고 뭉쳐갖고 그렇게 있는 거 아니야? 물통에 있는 물이 물에 의지한다. 그러니까 물질은 의지한다. 그걸 의인이라 그래요, 의인. 세 번째로는 보살님 입인. 따라서 입인. 자라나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 몸이 자라나잖아, 음식을 보면. 그래서 물질도 햇볕을 바라면 보살 콩이고 뭐고 다 자라나. 그러니까 뭐든 자라난단 말이에요, 보살님. 어? 자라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쇠 같은 건 보살님, 쇠 같은 거는 녹이 슬잖아. 녹이 스는 게 뭐야? 변했잖아. 그게 자라나는 거야, 보살님. 변하는 거. 물질은 변하는 거야. 가만히 안 있어. 그래서 그걸 변하는 걸 갖다가 서로 이렇게 의지하고 변하는 걸 갖다가 입인이라는 거야. 따라서 입인. 자라게 한다. 지인. 지속시킨다. 이 보살 항상 물질은 지속을 시키려고 그래. 끌고 나가려고 그래. 그러니까 보살님 자동차 계속 앞으로 나가는 것처럼 물질들은 보살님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불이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땅이 다져지는 것처럼 그건 왜 그러냐면 지속을 시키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버티는 거야. 물질은 버티는 힘이 있어. 그 다음에는 양인. 따라서 양인. 양인은 보세요. 햇볕을 통해서 물을 통해서 다른 거에서 점점 점점 커지고 부피가 커지고 점점 점점 의지하면서 커지고 이렇게 자라나고 양육이 된다. 이게 양육. 물질들은 양육이 돼. 여러분들의 아기 때 모습하고 지금 모습하고 달라졌잖아. 그걸 양이라는 양육이 된다. 그러니까 식물의 씨앗도 점점 자라고 동물들도 자라는 것처럼 물질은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무정체인 뭐 벽돌이나 이건 자라나지 않는 것 같아도 그건 보살 그대로 변하는 거야 보살님. 다 변하는 걸 양인이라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물질은 다섯 가지 성질이 있어 보살님. 봐봐. 물질의 오인은 따라서 물질의 오인은 생인, 의인, 입인, 지인, 양인이 있다. 그리고 성질이 있는데 흙은 단단하게 하려는 다지려고 하는 견. 그리고 이 견이라는 건 뭐냐면 성질이 보살 단단해지려는 견이라는 게 있어. 두 번째 습. 따라서 견습. 물은 습. 스며든다. 수평을 맞추려고 그런다. 불은 난, 따뜻한 기운 올라가려고 한다. 불길은 자꾸 올라가잖아 보살님. 물하고 반대지. 그래서 물하고 반대라서 물은 내려오려고 있는데 불이 물을 만나면 꺼지는 거야 보살님. <laughs> 어딜 얘가 지금 올라가려고 그래. 물은 보살 위에서 무거우니까 밑으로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물을 위에서 딱 가면 불이 불을 끄는 거야 보살님. 그 다음에 동이란 건 움직이는 거야. 바람은 가만히 있어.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끼리도 저 사람 바람 났다는 건 움직였다. 왜 집에 가만히 있으면 문제가 없는데 왜 나간자 이거야. 움직였다. 그래서 바람이라는 거야 보살님. 또 남녀간에 또 사랑한다고 할 때 북적북적 사랑할 때 궁둥이를 들었다 놨다 북적북적 할 때 바람이 나오잖아. 그게 또 바람이고. 그 바람이 났다. 가만히 있어 아무 소리 안 해. 그래서 바람은 이동하는 성질이 때가 이동하는 성질. 이동하는 성질. 이렇게 보자 불교가 이렇게 재밌는 걸 안 가르쳐주고 금강경만 얘기하고 무슨 법화경 얘기하고 무슨 뭐 삼천변 얘기하고 하잖아. 이게 기본이야 보살님. 그러면 이 극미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보살님. 극미의 이 존재라는 거는 보살님 봐봐. 뭐가 있냐면 하나의 극미가 두 가지가 합쳐져. 두 가지 성질 구유인이라고 해. 합쳐질 때 메인이 어떤 거에 따라서 달라져. 구유인. 그러면은 극미의 세 가지 성질인데 그 성질은 뭐냐면 따라서 현색, 형색, 표색 세 가지가 있어. 그러면 현색이라는 거 첫 번째 현색이라는 건 뭐냐면 이 물질은 반드시 색깔이 있어 보살님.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흰색이든 벽돌이든 쇠든 사람이든 색깔이 있는 게 물질이야. 무슨 색깔이든 색깔이 있어 보살님. 이게 물질이기 때문에 색깔이 있는 거야. 그 성분을 갖고 있는 거야. 그걸 갖다 현색이라 그래. 따라서 현색. 물질은 색깔이 있다. 빨주노초 파남보.
그 색깔이 있는 거야, 보살님. 그 다음에 형색. 물질은 길고 짧고 크고 작고 높고 낮고 둥글고 점이 있고 무겁고 가볍고 등이 있다. 형색이다. 이 물질은 무슨 긴 거, 짧은 거, 무거운 거, 가벼운 거, 넓은 거, 안 거, 점, 또 점도 물질에 해당되는 거야, 보살. 그래서 그거로 보살 계산을 해서 과학이 발달되고 다 보살 발달되는 거야. 계산을 해서 다 형색이라고 그래. 그다음에 표색, 따라서 표색. 물질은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굴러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질은 보살 에너지가 있는데, 떨어지는 게 보살님, 돌덩어리 하나가 보살님 아파트 옥상에서 돌 하나 떨어진 거하고 큰 바위똥 떨어진 거하고 떨어질 때 밑에 땅에서 받는 충격이 작은 게 더 커요, 큰 게 커요? 바로 이게 보살 물질이라는 것은 크면 클수록 에너지가 강해지는 거야. 에너지가 파생된 에너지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러니까 등치가 큰 사람이 보살님, 큰 사람이 건강하겠어? 뺄싹 많은 사람이 건강하겠어? 누가 건강하겠어? 큰 사람이 건강한 거야, 보살님. 왜? 세균들이 숨을 때가 있어, 보살님. 뺄싹 마른 사람들은 항암주사 한번 맞으면 죽어버려, 보살님. 우선 등치가 커야 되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뚱뚱하고 생각하지 말고 잘 먹어. 한계가 있어, 보살님. 세포는 한계가 있어 더 이상 안 쪄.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게 면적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잘 먹어야 돼. 소화만 시킬 수 있으면 잘 먹어야 돼. 따라서 해요. 소화만 시킬 수 있으면 잘 먹어야 된다. 맛있게 먹어야 된다. 많이 먹어야 된다. 많이 먹고 많이 싸면 기분 좋으면 건강하다. 잠도 잘 자고. 그러면서 밤에 잠을 못 자면 안 돼. 그러니까 에너지가 보살님 충전을 시켜내야 하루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참선을 할 때도 보살 졸잖아. 그건 에너지를 채우냐 그런 거야. 낮에 움직이고 그러니까 피곤하니까 환경이 바뀌니까 마음이 편하니까 에너지를 채우냐고 자는 거야. 그러니까 자는 건 좋은 거야, 보살님. 참선할 때. 보약이라니까, 보살님. 에너지를 채우잖아, 뇌에. 버릴 게 없어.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거야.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극미의 세 가지 성질을 하는데 따라서 현색, 형색, 표색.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다음에 이제 또 배워야 돼. 요 에너지라든지 이거는 윤곽을 대강 잡아줘. 이게 구사론이야. 따라서 구사론은 과학적이다. 정확하다.
그래서 보세요. 과학이 지금 과학이라는 게 발달된 게 딴 게 아니야, 보살님. 물리학하고 화학하고 생리학하고 생물학이 합쳐진 게 과학이야, 보살님. 계속 발전시키는 거야. 그 극미의 에너지를 어떻게 어떻게 배합시키냐에 따라서 달라요. 그게 화학이라는 게 그거야, 보살님. 물리학은 벌써 그걸 이시어로 높고 낮고 길고 짧고 해서 물리학을 갖다 보살님 다 이 극미 이론 부처님이 다 말씀하셨어, 보살님. 이게 구사론 걸 갖다 쓰는 거야. 그걸 영어로 어렵게 무슨 서양 사람만 아니 그 그냥 물은 H2O라고 그래야 된다 뭐 하면서 써서 그런 거 그러지. 여러분들도 지금 불교의 핵심을 배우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알았어. 여기까지 알았어. 그러면 극미로 흐느적거리는 몸이 따르는데 귀신은 보살님 요 재밌는 얘기야, 보살님. 귀신은 극미로 이루어지는 흐느적거리는 미세한 몸이 있어, 보살님. 죽자마자 임시 몸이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귀신이 없던 소리 막 귀신은 꽉 찼어. 여러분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방 안에도 있어, 보살님. 다. 그 귀신들이 보살님 좋은 귀신도 있고 나쁜 귀신들 귀신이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 귀신이 제일 무서운 게 달마야, 달마. 달마에서 에너지가 나와. 달마대사 신통력으로 진짜 묘한 게 있어. 달마상은 보살님 갖다 놓으면 잡신이 못 붙어. 뭐 신기하다니까요. 에너지가 나와. 극미로. 귀신들은 그걸 싫어해. 그러면 봐봐. 여러분들이 귀신이 제일 많은 건 내가 몇 가지 서비스로 이제 일러드릴게요. 이것도 서비스야. 귀신이 제일 많은 데는 전쟁터. 전쟁 가서 많이 죽었던 자리는 에너지가 아직도 죽음의 에너지, 슬픔의 에너지, 고통의 에너지가 남아있어, 보살님. 전쟁터. 많이 죽은 자리. 신라 백제 때가 되든 6.25 때가 되든 사람 안 돼. 그런데 집을 지으면 안 돼, 보살님. 암만 그래도. 두 번째가 귀신들이 제일 많다. 병원이야, 병원. 병원은 영가들 투성이야, 보살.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바글. 그래, 머리가 아프고 가기 싫고 찝찝하면서 가야 되잖아. 영가들이 제일 많이 죽는 게 병원이잖아. 세 번째가 영안실. 영안실. 그 장례식장 결혼 날짜 받아도 가는 게 아니다. 다 일리가 있는 말이야, 보살님. 무더울까봐. 자기 에너지가 무더운단 말이야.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만대가 사건 사고 나는데 사람 많이 죽었던 자리는 그 에너지가 남아있어. 그래서 그 자리에서 또 교통사고 나고 사고가 나는 거야, 보살님. 에너지가. 근데 그런데 알면서 갈 필요가 있어? 가면 안 되지.
그 다음에 또 다섯 번째로 내가 공동묘지 같은데. 묘지는 한 개, 두 개 있는 건 별게 아닌데 공동묘지에는 반드시 영가들이 있습니다. 귀신들이 있지. 그 다음에 또 보살님 엄청 또 영가들이 좋아하는 데가 있어. 어디면 빈집. 빈집에는 살았을 때 좀 거기서 산다고 산 사람하고 똑같아. 생활을 하는 거야, 보살님. 빈집, 빈방. 빈집이나 빈방. 그래서 자기 집이라도 그 방에 들어가서 톡톡 노크를 해서 걔들 피할 시간을 줘야지 문을 확 열면 뭔가 튀어나오는 것 같은 느끼는 거야, 보살. 느낌으로 하는 거야. 따라서 귀신은 느낌으로 하는 것이다.
귀신은 느낌으로 아는 것이다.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다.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다.
왜냐?
왜냐?
극미이기 때문에.
극미이기 때문에.
극미의 몸이기 때문에 눈은 느낌을 알아. 그래서 보살 어디 갔다 오면 샤워하고 씻고 뭐가 머리에 묻은 것 같고 씻고 뭐가 묻어서 그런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귀신들이 싫어하는 건 뭐를 싫어하냐면 보살님 불을 싫어해. 불. 불을 싫어한다고. 뜨거운 건 극미로 된 게 탈까봐 불을 싫어해, 보살님. 두 번째 물을 또 싫어해. 뿌리면은 지가 그렇게 극미로 되니까 가라앉을까봐. 또 흙을 싫어하고 지수화풍 사대를 다 싫어해. 그런데 얘들이 이동할 땐 뭘 제일 좋아하냐면 어두운 걸 좋아하고, 그러니까 밤에 이동하는 거야. 그 다음에 바람 불 때를 좋아해. 비 오는 날 비바람이 칠 때 귀신들이 이동합니다. 자, 외출날이에요. 대목날. 그래서 카텐이 그냥 흔들리고 촛불이 그냥 꺼지는 게 아니야. 귀신들이 이동한 날은 장마철에 비 올 때, 한밤중에 인간들이 다 잠들었을 때, 그때 보살이 움직이는 거야, 보살. 그래서 꿈 가운데서 대화를 나누겠다 그러고 선몽하고 그러는 거야. 근데 하나도 안 무서워하네. <laughs> 원래 무서워해 정상인데. 근데 신경 쓰지 마, 보살님. 딱 항상 부처님 제자는 항상 부처님하고 주파수를 맞춰 마음을. 그래서 여래 은공 정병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그래서 부처님 이름 10번만 부르면 보살님 명호 열애 10번이 그러면 보살 안심이 되면서 신장들이 딱 보디가 파견 탁탁 나가죠. 그래서 나는 부처님 제자입니다 하면서 열애 명호 10호 정도는 외워도 외우는 사람 손 들어봐. 그 정도 다 외워야지. 그것도 못 외워? 손 못 들어. 열애 은공 따라하세요. 열애 은공 정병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10개는 외우고 다녀라 이거야. 뭐 그냥 석가모니불 석가모니 그거는 심심하고 싱겁고 그냥 보살님 그냥 열애 은공 정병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그렇게 10번 하면 100번 하는 거야 보살님. 이게 몸을 보호해줘. 눈에 보이는 힘이 나와. 에너지가 나와. 다르다니까요.
귀신 없다는 소리 하지 마. 없다고 하면 바로 나타나 꿈에. 얘가 나를 없다고 그러네. 내가 보여줘 말이네. 근데 귀신하고 괴물이 또 달라. 괴물은 보살님 뭐냐면 동물들 죽은 형상들이야. 사람이 죽어서 괴물 되는 건 아니고 동물들 죽어서. 그래서 뿔이 달리고, 소가 죽어서 뿔이 달리고, 이빨이 드러나고 눈이 하나고 막 이러잖아 보살님. 동물이 죽은 건 괴물이라 그러고, 사람이 죽은 거는 영가라 그러고, 사람이 죽어서 오래된 건 영가가 아니고 귀신이 되는 거야. 영가에서 귀신으로 변하는 거야. 그래서 보살님 제사 이런 거는 영가 때 받아먹는 거지 귀신이 됐을 때 해주는 게 아니야. 영가인지 귀신이 어떻게 아느냐? 느낌을 알지. 그건 참선하고 그러면 느낌을 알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거 알 거 없어 보살님. 자기 집이 법당이고 자기 몸뚱아리가 법당이야. 그래서 보신, 법신, 보신, 화신을 확실히 알아둘 필요가 있어. 따라하세요. 법신, 보신, 화신, 유식에서는 세 가지 설명이 똑 부러진다. 법신은 자기 마음자리, 청정한 근본 마음, 원성 실성, 때가 묻지 않고 번뇌가 없는 근본 마음, 최초의 아다라시 그 마음, 계시의 마음, 그걸 원성 실성이란 거야. 그게 여러분들이 법신이란 거야. 그다음 보신이란 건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마음이야. 때는 묻었지만 마음은 마음이잖아. 지금 쓰고 있는 이 마음이 보신이야. 여러분들 이름도 불러주고 또 여러분들 지금 쓰는 마음, 연속극도 보고 친구도 만나고 때에 따라 욕도 하고 또 기분도 좋았다 나빴다는 마음, 그게 마음 아닌 건 아니잖아. 그걸 의타기현성이라 그래. 따라하세요. 의타기현성. 진리와 가법이 섞여 있다. 그러니까 100%의 원성실성은 아니래도 여러분 마음은 마음이야. 이게 보신이란 거예요. 보신. 그 화신은 뭐냐? 여러분들이 변해가 있는 이 몸뚱아리가 그대로 화신이야. 그러니까 아기 때는 그게 화신이야. 그다음에 학교 다닐 때는 그게 화신이야. 젊었을 때는 그게 화신이야. 지금 늙었으면 이게 화신이야. 화신은 변해간다는 거야, 보살님. 그래서 1100억 화신. 여러분들은 그때도 변해. 조금 있으면 또 변해. 그래서 변하는 몸을 화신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은 원성실성, 의타기현성, 변계수성을 법신, 보신, 화신. 그러니까 법신, 보신, 화신, 삼신이 여러분을 기준으로 있는 거지. 자기 마음과 자기 몸을 기준으로 있는 거지. 바깥에 법신, 보신, 화신을 생각하지 말아요. 그래서 청정법신, 비로자불, 원만보신, 노사나불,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 그거하고 여러분 법신, 보신, 화신하고 다르다는 게 아니야. 똑같은데 왜 그쪽 걸 신경 쓰냐 이거야. 여러분들 스스로가 법신, 보신, 화신이 있는데 이걸 삼신 사상이라는 거고, 무슨 이게 유식 사상이야. 유식은 해석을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법신, 보신, 화신.
와, 수준 좀 봐. 박수가 나왔어. 세상에 이걸 알아듣고 박수를 정도면 기가 막힌 거야. 오늘은 이거로 끝마치겠습니다.